안녕하세요, 청다입니다. 오늘은 더 다크 플레이스라는 공포 탈출맵을 가져왔는데요. 이 게임의 엔딩은 건물 안에서 레버 열두 개를 찾아 작동시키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입니다. 하지만 건물 안에 스토커라는 괴물이 살고 있다고 해요. 이 괴물은 보이지도 않고 죽일 수도 없다고 해요. 그러니 잘 도망쳐야겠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까요? 출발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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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와, 잠깐만. 가보자. 아, 야, 너무, 야, 너무 어두워. 야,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찾아? 어, 야. 어, 뭐야. 무서운데? 어, 야, 어떡해. 어, 일로 가볼게. 어, 어, 뭐야. 어, 소리, 소리 없어졌다. 이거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복잡해? 레버를 찾으래요. 스토커가 소리도 듣나? 오, 소리 들려, 소리. 소리 들려. 와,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어, 레버다. 레버죠, 이거. 레버 하나 찾았어요. 소리가 막 들리거든요? 어, 야, 잠깐만. 일단 하나 찾았거든요? 아, 소리가 막 들려요. 갔나? 안 갔는데? 이 근처에 있나봐. 이 빵은 뭐야? 아, 잠깐만, 이거 못 움직이겠는데? 어, 뭐야? 야, 눈에 안 보여서 어딘지 모르겠어. 소리가 없어지면 갈게요. 와, 아, 잠깐만. 야, 이거, 야, 못 움직이겠어. 어, 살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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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잠깐만. 일단 움직여. 어쩔 수 없어, 이거. 소리가 계속 들려, 이거. 소리가 계속 들려. 좀 빠르게 하자. 자, 일단 하나 찾았고. 뭐야? 레버다. 나이스. 빵 두 개. 레버. Factory 레버. Factory 레버. 여기가 팩토리인가봐. 어, 야, 절로 가면 소리 들리는데? 저쪽에 있나봐. 반대로 가자, 반대로. 어, 야, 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소리가 막 나. 이리로 가자, 이리로. 오, 야, 소리. 제발, 제발, 오지마. 오. 레버다. 이게 티비인가? 아. 야, 너무 무서워. 뭐야. Cloud kill. Fast or slow. Get us all. 뭔 소리지? 아. 소리가 막 들려요. 아! 어! 도망쳐. 도망쳐! 어, 맞았어. 어. 야, 이거 먹을 수 있네? 여기 어디지? 어, 레버다. 여기가 병원. 병원에서 세, 네 개 찾아야 돼. 어, 뭐야. 왜지? 어, 야, 진짜. 하나 먹죠? 먹는다고 뭐 없어지지 않겠지? 아, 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빨리 찾아야 되는데. 아, 제발, 제발. 네 개, 나 네 개 찾았어. 여기 어디야? 어, 야. 야, 야. 왜 어두워? 어, 야, 야. 어, 뭔 소리야?
피? 아, 레버. 달려, 달려, 달려. 다섯 개. 저쪽에 있었으니까 일로 다시 가자. 일로 가면은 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릴 거야. 어, 뭐야? 뭐지? 레버 일단. 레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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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없는데 소리만 안 나면 돼. 쟤도 걷느라 어, 시간 허비할 거야. 뭐야 여기. 이런데 길이 있다고? 여기 뭐야? 오야, 야. 소리 지르지 마. 어, 어, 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네! 아이씨. 일곱 개 찾았어, 일곱 개. 다섯 개만 더 찾으면 돼. 얼마 안 남았어. 벌써 거의 다 했어. 벌써 거의 다 했다고? 끝으로 가, 끝으로. 이렇게 가면은, 아, 아, 오지 마세요, 제발. 오, 야, 소리 커져. 도망쳐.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진짜 무조건 저기 있어. 돌아가자, 돌아가. 일로 가자. 지금 길이 어딘지 하나도 모르겠어. 여기 뭐지? Get out of here. 나가래. 나가야지, 그러면. 여기 있다. 문 못 닫나? 숨어, 숨어. 와, 야, 갔어, 갔어. 갔어. 갔거든? 아! 아! 아, 야, 잠깐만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여기 그냥 막 통과하나? 아, 안 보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일단은 병원에는 많이 찾은 것 같긴 한데 다른 데로 가봐야겠어요. 저기 뭐 팩토리? 팩토리로 가봐야겠어. 병원은 다 찾은 것 같아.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나 여기 있다. 나 몇 개 찾은지 모르겠네. 일단 팩토리 쪽에서 많이 못 먹었거든요. Watch where you step. Factory 여기다. 어, 불이 꺼졌어. 아, 뭐야. 도망쳐, 도망쳐.
아, 제발 오지마, 제발 오지마. 어, 여기 뭐야? 여기 처음 봐. 여기 광산, 광산이다, 여기 광산이다. 여기 어딘가 있지 않을까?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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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지 마. 여기 있다! 레버 하나. 아, 나 몇 개 찾은지 하나도 모르겠어. 빵을 먹으면 안 됐나? 아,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여기 어떻게, 어떻게 올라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여기 있다, 사다리. 점프. 아, 잠깐만, 잠깐만요. 살려줘. 떨어지면 안 돼. 오케이. 여기서 뭐야? 여기? 어, 여기 맞아? 여기, 나가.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여기 뭐 언제 왔어? 내가 먼저 올라간 거 아니야? 어떻게 왔지? 아, 제발 레버 어딨어? 레버 어딨지? 어, 저 레버 아니에요? 레버다. 오케이. 아, 여기 또, 여기 전에 온 거 같은데? 아, 야, 여기 왜 먼저 왔어? 와, 얘 진짜 통과하나봐. 도망쳐, 도망쳐. 이거 뭐야, 이거?